혹시 뭐 배당주 투자 외에 하고 있는, 우리 또 금리가 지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현금 흐름 창출에 또 관심이 많거든요, 사람들이.
네. 음,
그죠? 뭐 각종 사업들이라든지 뭐 요새 블로그 강의, 뭐 현금을 창출할 수 있는 개인 사업들, 뭐 고시원이라든지 뭐 공장이라든지 상가라든지 이렇게 다방면으로들 시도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좀 뭐 하고 계신 게 있으실까요?
음, 음, 네. 저는 일단 배당주가 제일 좋은 점이 사람 상대 안 해도 되고,
네. 아, 이건 아주 아주 큰 메리트죠.
네. 그런 데서 오는 스트레스가 전혀 없고, 공실 위험도 없고, 내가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고, 이런 게 너무 진짜 너무 꿀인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부동산 투자하면서 많이 시달렸다 보니까.
아, 그러세요?
네. 별일 다 했잖아요. 우리 책에는 아름다운 이야기만 써있지만. <laughs> 그랬는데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게 배당주 투자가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냥. 그래서 사업이나 이런 거 좋지만 저는 일단은 저를 갈아넣고 싶지가 않아요.
네.
갈아넣고 싶지 않고 그냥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통장에 따박따박 몇백만 원씩 꽂히는 돈 가지고 편하게 살고 싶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할 생각이 없어요.
네.
그리고 저는 제가 그냥 투자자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정말 그냥 투자자다. 그래서 투자로 돈을 버는 사람이잖아요, 투자자가. 투자로 돈을 벌고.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책도 쓰게 돼서 이제 부수입으로 인세도 좀 들어오게 되고, 블로그에 글을 쓰니까 애드포스트도 조금 글을 많이 쓰진 않지만 어쨌든 소량이라도 들어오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강연이 협회 들어오면 강의도 많이 하지도 않거든요. 이제 들어오는 거나 이제 간간히 나가니 그거 하면은 좀 그런 부수입 정도? 이런 정도만 있고, 저희 주수입, 저희 집 현금 흐름의 주는 저희 남편 월급이에요, 여전히.
아,
남편 월급으로 생활하고 그걸 모아서 거기서도 모자라지 않거든요. 모자라지 않아서 거기서도 또 모아서 투자를 하고 있고, 이제 투자 제 목표 달성할 때까지는 투자로 계속 돈을 굴리고, 나머지는 이제 부수입 생기면 그것도 일단은 저는 최대한 빨리 이걸 앞당겨서 하루라도 빨리 그냥 돈을 펑펑 쓰면서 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우선순위가 다 거기에 포커스 맞춰져 있는 거예요.
아, 아, 어,
그래서 저는 나이 들어서 돈 많으면 무슨 의미 있어요? 꼬부랑 할머니 돼가지고.
좋아요, 그래도.
좋긴 하겠지만 무슨 <laughs> 기력이 없지.
<laughs>
이때 좀 젊을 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고 싶지.
네, 네.
나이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부동산의 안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제 현금 흐름이 안 나온다는 거잖아요. 배당주의 최대 장점이 현금 흐름이 나온다는 거고, 깔고 앉아 있으면 죽으면은 자식 좋은 일이잖아. 내가 죽으면 나는 이거를 깔고 앉고 이걸 유지하느라고 계속 근근히 살아갈 수도 있는데 지금 현재 이제 우리나라 부동산의 비중이 높다 보니 그렇게 살다가 가시는 어르신들 많잖아요.
네.
강남의 아파트를 나는 이걸 유지하느라고 되게 힘들고 아끼면서 그렇게 살았는데 제가 어저께 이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제가 지금 자식이 하나밖에 없지만 둘이면 이걸 나눠 갖겠다고 금방 팔아서 나눠 가질 것 같은 거예요.
음.
나는 이걸 아까워서 팔지를 못하다가 놓고 갔는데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나도 좀 누리면서 살고 그리고 뭐 남으면은 뭐 우리 아들 주고 가고.
<coughs> 아, 그러면 다 쓰고 가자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는 우리 아들 너무 부러워요 지금. 근데 이제 배당금이 계속 나오니까 배당주를 팔 것 같진 않거든요.
네.
그러면 누가 좋겠어요? 우리 아들 좋겠지.
음.
그래서 이제 그거나 잘 주고 갈 수 있는 방법을 이제 나중에 차차 공부해서 알아봐야겠죠. 이제 지금 현재는 일단은 제가 쓸 돈을 만드는 게 목표예요.
아. 그 작가님의 클릭 한 번으로 이 작가님이 여기서 하는 멘트 한마디에 감흥을 얻어서 또 인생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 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배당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동산 투자 많이 하셔서 최근에 힘든 일 되게 많이 겪으셨을 거예요. 저도 겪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 대비돼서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리고 투자는 저는 다양할수록 돈 벌 기회는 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최종 포트폴리오는 이제 그 부동산 4, 주식 4, 그리고 나머지 1이 현금 보유. 이제 리스크 관리에서 가장 좋은 게 현금 보유거든요.
음. 네.
현금은 20% 정도는 항상 가지고 있는 게 제일 좋은 비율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해서 계속 양쪽 다 투자를 할 거거든요. 근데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침체기랑 상승이 되게 길잖아요. 텀이 긴데 주식은 되게 이게 좀 짧아요. 짧아서 사실 여기가 좀 재미없으면 여기서도 돈 벌면 되고 이제 처음에 이렇게만 생각을 하다가 배당주로 돈을 돌리게 되니까 이거 계속 모아갈수록 더 좋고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위력을 발휘하게 되거든요.
음.
처음에 샀을 때보다는 워렌 버핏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복리.
네. 그래서 이제 스노우볼 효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당장은 조금 별 배당금 들어온 것도 얼마 없고 단기에는 그럴 수 있지만 장기로 갈수록 이게 훨씬 메리트가 크기 때문에 그거를 경험을 해보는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쨌든 내가 급할 때 환금성이 좋다는 거, 그리고 이제 노후 대비에도 적합하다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또 배당을 주기 때문에 하방 경직성이 또 있어요.
예.
떨어지긴 하는데 그렇게 막 많이 떨어지거나 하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산 방어에 어느 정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부동산에 몰빵되어 있거나 주식에 몰빵되어 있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분산을 해서 둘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실 진짜 부자는 주식 부자가 큰 부자잖아요.
폭발력이 있죠.
네.
네.
그래서 그 점을 좀 염두에 주시고 포트폴리오를 그렇게 나눠서 구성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이제 관리가 쉽다는 게 저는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저는 투자하는 데 있어서 긍정적인 마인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많이.
잘 될 거다. 내가 잘 될 거다. 부자가 될 수 있다. 내가 이제 노력하고 이렇게 하는 만큼 잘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기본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낙관적인 거랑은 또 다른 의미예요. 그냥 아무렇게 내가 사기만 하면 어떻게든 되겠지가 아니라 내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는 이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그렇기 위해서 또 주변에 부정적인 사고를 가진 분들을 좀 가까이에 두지 말고 좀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분들이랑 좀 가까이 지내면서 시너지를 발휘하고 이제 힘든 순간 올 때마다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그렇게 잘 지내고, 그리고 이제 저는 앞서 제가 팬데믹 때나 이제 이럴 때 과감하게 투자를 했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최악의 순간이 가장 안전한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때 샀던 종목들은 그 이후에도 조정이 몇 번 있었지만 마이너스가 난 적이 없어요. 워낙 싸게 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순간이 오면은 다들 제가 이번에 분양권 계약했을 때도 전부 다 걱정을 해서 계약을 안 한 걸 제가 가서 계약을 했잖아요.
네.
그때 가장 안전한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용기를 내서 그런 순간에 과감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단기간에 대박은 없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제가 이제 지금에 와서 자산이 이 정도 되고 배당금도 200만 원씩 받겠다 이제 말을 하고 있지만 이게 단기간에 이루어진 게 아니잖아요.
음. 음.
투자한 지는 2015년부터 해서 지금 9년 정도 됐고, 그리고 배당주도 한 2, 3년 됐단 말이에요.
네. 음.
지나고 나서 이 정도 이루어진 거지 저도 단기간에 된 거는 하나도 없어요.
근데 배당주 세팅을 3년 만에 이 정도면 상당히 빠른 편 아닙니까?
왜냐면 저는 부동산 투자를 했던 돈이 있으니까.
어, 어,
그 돈을 주식으로 옮긴 거잖아요. 그래서 투자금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저번에도 미장 조정이 왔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올 초에 되게 많이 샀어요. 오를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작년 말부터 올해 초에 진짜 많이 사들였거든요. 그게 지금 많이 갑자기 이제 늘어났어. 배당금도 같이.
음,
배당주는 배당을 사는 순간부터 배당금을 주잖아요. 그래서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전부터 부동산 투자를 했던 돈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단기간에 되는 건 없으니까 그걸 좀 기억을 하고 조바심 내거나 그러니까 너무 단기간에 대박을 내려고 쫓아다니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다 이제 에코프로비 이런 것도 사실 주변에 폭락해서 손해봤던 소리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처음엔 지켜만 보다가 나중에 막판에 갔다가 여기 사람 있어요 이렇게 되잖아요. 네.
150층에. 여기 사람 구조대 보내주세요.
<laughs> 이렇게 여기 아직 사람 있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 그런 거는 쳐다보지 마시고 이제 그런 걸 염두에 두고 좀 장기적인 시선에서 준비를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이제 물어보셔서 제가 발 뺐다고 하셨는데 공부는 열심히 하되 예측은 하지 말자. 어차피 내가 그 예측이 가능하면 다 돈 벌었겠죠. 그쵸? 어차피 예측할 수 없는 거니까 굳이 예측하려 애쓰지 말고 그런데 너무 에너지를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예측하는 영상만 클릭합니다. 공부하라는 영상은 끕니다. 바로. 시끄러!
그렇구나.
닥쳐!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서울 집값 어떻게 된다는가 이런 것만 클릭을 하죠, 보통.
아, 그렇구나.
일반적으로는 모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쵸. 그게 궁금하긴 하죠. 저도 궁금하긴 한데 의미 없다는 걸 그동안에 너무 많이 이제 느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기술주 투자만이 답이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편향적인 사고를 가지는 건 좀 지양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테슬라 좋죠.
테슬라 막 ETF 막 사고 막.
테슬라 좋은데 제가 안 사는 이유는 배당금을 안 줘서예요.
네. 아예 안 주는군요.
네.
아.
구글도 좋은데 배당금을 안 줘요. 그러니까 배당금을 안 주는 주식들은 일단 배제를 했어요. 배당주 세팅이기 때문에 배당을 주는 성장주, 그러니까 제가 이름 지은 건데 배당 성장주는 기술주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배당을 주는 성장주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세팅한 거지. 그래서 저는 배당을 조금이라도 주면서 이게 계속 증액을 시키니까 그래서 시세 차익도 하고 두 마리 토끼 다 잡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쓰고 있어요.
아, 요 마지막 편의 썸네일은 테슬라 사지 마세요.
또 욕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그로를 끌어야 되기 때문에 이러면 또 이제 몰려오겠지.
<laughs> <laughs>
그쪽에서 몰려오겠지. 아, 알겠습니다. 제2의 에코프로, 제2의 영풍제지를 찾는 저의
그거 찾고 계셨군요.
판단을 반성하며, 예, 이런 방법으로, 그러니까 오늘 뭐 1시간 조금 넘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작가님 어떤 환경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어떤 노력을 해왔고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가 좀 한 큐에 뭐 모든 걸 다 정리를 못하겠지만 그래도 대충 이렇게 좀 파악이 되거든요.
네.
또 어떤 성향인지도 좀 알 것 같고.
확실히 이 배당주는 전세 사기도 없고요.
맞아요.
세입자들한테 시달릴 일도 없고, 중개사 장난질에 놀아나지도 않고, 그죠?
맞아. 그럼요. 아, 어, 제가 진짜 저 초보 때 호되게 당한 적이 있어갖고 초보인 걸 알아봤는지 먹잇감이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쪽으로 좀 진짜 너무 장난질을 많이 해요. 그런 거 좀 많이 하잖아요, 사실.
맞아요. 엄청 많죠.
모두 그렇진 않지만, 그러니까 그런 게 없다라는 거.
음,
그래서 이렇게 속전속결로 해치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몇 년 동안 이렇게 좀 꾸준하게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해야 되는 거라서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그러니까 너무 지금 부동산에 몰빵이 되어 있으니까 이걸 조금 이렇게 분산하는 차원에서, 부동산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같이 이렇게 분산해가지고.
네, 맞아요. 그 해야죠. 다 해야죠. 그리고 길 가다가 만약에 5만 원짜리 주우시면 어떠실 것 같아요?
아싸.
너무 좋잖아요.
네.
그 5만 원이라도 밖에 만들 수 있는 거 쉽거든요. 소액으로 가능하니까. 그럼 나는 가만히 누워 있는데 내 돈이 나가서 돈을 벌어오는 거예요. 나 자는 동안에도 돈을 벌어오고. 그러니까 나 외에 내 돈을 일을 시키는 시스템인 거죠, 배당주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년에는 얼마를 하실지 되게 궁금합니다. 얼마가 또 따박따박 들어오실지 기대가 되는데.
내년에 제 200까지 맞췄거든요.
네.
내년에 500을 빨리 맞추는 게 목표예요.
와, 바로 더블 이상으로 바로 점프를 하게 되는군요.
네. 하나 뭘 팔아야겠죠?
<laughs> 그 얘기는 집값이?
이제 집값이 오른다? 올라서 잘 좋아서 내가 팔 수 있다.
오르면 난 판다.
<laughs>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